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이게 어, 대표적인 것일 수도 있는데, 나르시시스트들이 주로 가족이 있잖아요. 뭐 파트너가 있거나 또 자녀가 있거나 그러면요, 어, 자기 가족에 대해서는 굉장히 미인하고 관심이 없고, 어, 자기 자신에 대한 오로지 관심과 자기 자신의 그 에고가 너무 큰 사람들이라 그랬잖아요. 겉으로는 아무리 나이스하게 보이고 kind해 보여도요. 그런데 어, 가족의 어떤 필요들은 하나도 관심이 없고 채워줄 생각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는 아예 귀를 막고 있고 아예 신경을 안 쓰면서 어, 남이 속이 타고 애타는 문제, 혹시 어, 남이 어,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은 막 너무너무 감정이입이 된 것처럼, 사실은 그런 건 아닌데요. 이미지를 그렇게 세탁하는 것일 뿐인데, 그렇게 해서 어, 예를 들자면 자기 집에 어떤 뭐 와이프나 자녀나 아니면 자기 남편이나 아니면 자기의 자녀나 자기의 부모가 어려운 점을 겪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차가 고장이 났거나 타이어가 펑크가 났거나 타이어가 어, 미끄러질 정도로 마모가 많이 돼서 체인지해야 되거나, 혹은 집에 어떤 뭐 이렇게 거터에 물이 차여서 사람을 plumber를 불러야 되고 이런 거는 전혀 관심 없고요. 어, 다른 사람이 차가 너무 뜨거워져서 그 아이들을 운전하고 갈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, 뭐 예를 들자면. 그리고 어, 다른 집에 그, 그 와이프가 뭐 어떻게 돼서 남편이 어떻게 해서 아이들을 뭐 때리거나 힘들게 했는데 어, 그 사람들 불쌍해서 어떻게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는 할 수 있는데 막상 자기 집에 일어나고 있는 삼만 육천오백 가지의 그 잘못에 대해서는, 자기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거짓말처럼 전혀 모르는 척하고 있는 겁니다. 정말 모를까요? 모르진 않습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만 없을 뿐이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요.